안녕하세요. 일 분 미국 부동산 Koreanrealtor 션입니다. 오늘은 클라카마스 카운티 오레곤 쪽에 부동산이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보겠습니다. 오늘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 이자율이 삼십 년짜리 이자율이 오 점 팔칠오 퍼센트로 떨어졌다는 상당히 좋은 소식을 먼저 알려드리고 싶고요. 현재 클라카마스 카운티 쪽에 매물 나와 있는 게 칠백칠십구 개고요. Pending 그 오퍼 받은 숫자가 백이십삼 개. 그 다음에 아, 지난 이 주 동안 팔린 집이 아, 백두 개가 팔렸습니다. 평방피트 가격으로는 삼백이십팔 불이 오퍼 받은 중앙치 값으로 보시면 되고요. 집이 팔리는데 거의 한 한 달 정도, 한 달 정도 걸려야 중앙치로 오퍼를 받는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게 아, 워싱턴 카운티보다는 가격이 한 이십 불 평방피트당 높은 이유 자체는 그 레이크 오스웨고하고 웨스트 린이라는 그 가격이 높은 동네가 포함되어 있어서 그렇고요. 전반적으로 봤을 때 오퍼 받는 수준이 한 십육 퍼센트, 그러니까 매물이 백 개가 나와 있으면 한 열여섯 개 집들이 지금 상태에서 한 이 주 안에 오퍼를 받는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만약에 클라카마스 카운티에 매물 나와 있는 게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시면 제가 링크를 넣어 드릴 테니까 거기서 보시면 아, 매물 나와 있는 걸 보실 수 있고, 개인정보는 남한테 절대 안 파니까 아, 마음 푹 놓으시고 마음껏 쉬-, 쓰셔도 좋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비디오 뵙겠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